오늘 아시아 시장 얘기해볼게. 아시아는 온도차가 확실했어. 상하이는 아침에 살짝 올랐다가 오후에 힘 빠지면서 결국 마이너스 0.4%로 끝났고, 니케이는 한때 4%까지 치솟았다가 2%대 수익 지키고 들어왔지. 한쪽은 숨 고르고 다른 한쪽은 전력 질주한 그림이야. 수급은 엔비디아가 다 만들었다고 보면 돼. 뉴욕장 이후 시간외에서 엔비디아가 5% 넘게 뛰자 일본에선 반도체주로 매수 몰렸고, 상하이는 초반 AI 기대에 튀었다가 이익 실현 매물이 확 쏟아졌어. 게다가 젠슨 황이 중국 판매 전망을 제로라고 못 박은 발언이 기술주 쪽 심리를 더 눌렀지. 주도 섹터 갈라졌고 색깔이 분명했어. 중국은 소매, 재생에너지, 화학, 의료장비 같은 소비 제조 수요 민감 섹터가 전반적으로 약했어. 대표적으로 페트로차이나, 중국국제항공 같은 종목이 눌리면서 시장 분위기를 무겁게 만들었지. 일본은 얘기가 달라. 어드반테스트, 도쿄일렉트론 중심으로 기술 장비가 끌고 금융과 경기 민감까지 탄력받으면서 판이 커졌어. 노무라홀딩스, 소니 같은 간판들도 힘 보탰고. 핵심 이슈 두 개만 딱 잡자. 첫째, 엔비디아 실적이 컨센서스를 위로 돌파했고 데이터 센터가 폭발적이었어. 이게 AI 버블 우려를 잠깐 꺼줬지. 둘째, 지정학. 일본 쪽 대만 유사시 발언 이후 중국이 여행 유학 자제, 영화 개봉 연기, 수산물 수입 중지 같은 카드 꺼내면서 긴장이 확 올라갔어. 거기에 한중일 문화장관회의 불참 통보까지 고위급 소통이 막히는 느낌이야. 업종으로 풀면 더 또렷해져. 일본에선 AI 반도체가 초강세로 트렌드를 리드했고, 기대가 은행보험 같은 금융과 경기 소비까지 번지는 흐름이야. 다만 장중 변동이 컸다는 건 기억하자. 고점 찍고 눌림 나오는 구간에서 매수매도 힘싸움이 치열했거든. 중국은 기술 소비에 동시에 압박이 들어왔어. 차익 실현이 먼저였고 미중 기술 갈등과 중일 경색이 뒤에서 계속 발목을 잡는 모양새지. 성장주 톤만 놓고 보면 얘기는 더 분명해. 일본은 엔비디아 훈풍 덕에 성장 프리미엄이 다시 붙었고, 중국은 규제 수출 제약 변수 때문에 리레이팅이 막히는 각이야. 같은 AI라도 지역별 디스카운트가 다르게 작용한 하루였지. 이자 얘기도 짚자. 중국 인민은행은 LPR을 6개월째 동결, 1년물 3.0%, 5년물 3.5% 그대로야. 돈줄을 더 푸는 그림은 아니니까 부동산 대출 관련 심리 개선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 결국 정책 카드가 금리 말고 다른 쪽에서 나와야 한다는 신호지. 총정리하면 중국은 차익 실현에 기술 지정학 악재가 겹치며 밀렸고, 일본은 엔비디아발 AI 랠리와 재정 기대가 불을 붙였어. 내일은 일본 가계에서 나올 재정 패키지 최종 규모가 진짜 21조 엔대인지, 그게 금융 경기주 랠리를 더 키울지 이거 하나만 제대로 확인하자. 다음에도 흐름 놓치지 말자. 구독이랑 알림까지 챙겨두면 깔끔해.